햄지가 선택한 칡냉면 대량 구매, 면사랑, 세미원, 미즈황 밀키트 솔직 리뷰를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2kg 5개 넉넉한 양의 냉면 밀키트를 햄지가 직접 맛보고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면사랑 칡냉면 2kg 2개. 시원하고 쫄깃한 칡냉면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4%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시원하고 쫄깃한 면발의 칡냉면, 면사랑 냉장 칡냉면 사리 5입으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1kg 넉넉한 양에 6,880원으로 냉면의 시원함을 만끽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칡냉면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세미원 이화맛집 칡냉면 10인분. 넉넉한 양으로 시원하고 맛있는 냉면을 즐겨보세요. 2kg 1개 6,430원으로 맛있는 칡냉면을 부담 없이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하고 쫄깃한 칡냉면 강동퓨어푸드 2kg 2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양의 맛있는 칡냉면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유튜버 햄지가 선택한 미즈황푸드 황가밀 칡냉면. 시원하고 맛있는 칡냉면 10인분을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개별 포장으로 더욱 간편하게.